안녕하세요. 중고차 판매 꿈꾸는 수원중고차 우먼카 최승 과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모닝 어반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이십 년도에 출고돼서 이십일 년형으로 나왔고요. 키로수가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왜 가지고 왔냐, 등급도 등급이지만 안에 신차급 수준이에요. 일 인 신조고 신차급 수준이고 비닐도 안 뗐거든요. 이 차량이 시그니처 엣지 UP 등급이거든요. 그래서 있을 건 다 있어요. 이 어반으로 넘어오면서 이 주간주행등이 이 네 개로 포르쉐를 연상하는 네 개로 바뀌었어요. 그 이 안에 보시면은 신경을 많이 쓴 게, 이 마감재도 보시면은 이 만져 보시면은 입체 형식이거든요. 밑에 이제 안개등이 진짜 이쁘게 어, 신경을 좀 많이 썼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. 안개등도 이쁘게 딱 이제 잘 돼 있고, 보시면 가지 흰색이고 완전 무사고에 뭐 일 인 신조에 뭐 에이에스 기한 빵빵하게 살아 있으니까 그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이 차량 원래 신차가가 천칠백오십오만 원이거든요. 천칠백오십오만 원인데 저희 수원중고차 우먼카에서 단독 판매하는 가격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, 보시면은 타이어 네 짝이나 휠 네 짝도 보시면 거의 새 거예요. 그냥 여기 비닐도 안 뗐거든요. 비닐도 안 뗐어요. 신차에 나오는 비닐도 안 뗐고 타이어 그냥 새 거예요. 가져가셔서 뭐 돈 들 게 없다는 거죠. 팔, 아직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으니까 길들이기도 안 되는 차량이에요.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 뒤쪽에나 보시면 그냥 새 차거든요. 그냥 새 차로 다 돼 있고, 썬팅도 비싼 걸로 하셨어요. 일반 그런 썬팅이 아니라 비싼 걸로 하셨고, 저 트렁크 여시면은 좀 아쉬운 게 위에 좀 짐을 실으셨다고요. 그래서 이런데 조금 긁혀 있긴 해요. 근데 안 보이는 거니까 이렇게 있고, 이 안쪽에 신차 주는 용품 좀 다 돼 있고요. 뭐 외관은 더 이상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만큼 제가 자신 있으니까 이 실내에 들어가서 제가 옵션이랑 차량 상태 그리고 신차 왜 신차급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일 년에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 차량 보시면은 이런 데도 마감재가 어, 색깔에 맞춰서 신경을 진짜 많이 쓴 것 같아요. 돼 있고 이쁘죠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, 버튼하고 이 송풍구가 이 약간 주황색에서 그냥 금색깔로 약간 이제 포인트를 줬어요. 그래서 이쁜 것 같고, 보시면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신차 비닐이 여기 있습니다. 아직. 여기도 이 도어 쪽이랑 똑같이 이제 이 마감이, 마감이 색깔을 맞췄고, 보시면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. 모닝인데? 모닝인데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. 제가 한번 시동 걸어 볼게요. 시동 걸기 전에 키도 두 개입니다. 키도 두 개고 버튼 시동. 어, 아주 조용하게 잘 걸리네요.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팔천이백오십삼 킬로미터 실 킬로미터 쓰고요. 보시면은 이런데 비닐로 다 뜯지 않았어요. 신차 비닐이거든요. 비닐로 다 뜯지 않았고, 보시면은 <laughs> 버튼 시동도 여기 비닐도 안 뜯었어요. 비닐도 안 뜯었고, 여기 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, 뭐 프로트 에어컨에 운전석 통풍도 들어가 있습니다. 경차인데 조수석에는 아쉽게도 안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제 핸들 열선, 핸들 열선, 그리고 여기 또 비닐도 안 뜯어졌어. 그냥 이 정도면 거의 신차예요. 이 정도 비닐도 안 뜯고. 신차 사면 이제 비닐 떼는 재미가 있잖아요. 그런 재미를 느낄 수 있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하이패스 룸미러, 그리고 유보 시스템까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, 정품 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카메라도 후방 카메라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쪽 보시면은 여기 이제 기아 Connected 할 수 있거든요. Connected 하면은 휴대폰으로 이제 차를 조정할 수 있어요. 그만큼 이제 편리하고, 그래서 여기 설정 들어가시면은 이 차량이 반자율 주행이 있잖아요. 여기에 일반 설정, 이거, 이거 내비도 업데이트 자동으로 합니다. 유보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하고, 보시면은 이게 핸들 잡아주는 거랑 차선 이탈까지 이 버튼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버튼을 켜고 크루즈 컨트롤 켜고 이렇게 되면은 smart cruise control이 작동을 돼요. 작동이 돼서 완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고, 어, 천장도 보시면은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타서 거의 세차급이거든요. 세차급으로 잘 사용하셨고, 아이도 신차 냄새가 나는 그런 차량이어서 고객님 오시면은 이런 차량들은 안 오시고 요즘에는 탁송으로 받으셔도 어, 좀 무방하게도 그런 차량일 것 같아요. 네, 뒷자리 왔는데요. 좀 아쉬운 게 여기 보시면 이게 뭐가 좀 묻어 있어요. 이게 좀 묻어 있어서 아쉽고, 여기 비닐도 아직 비닐도 안 뗐어요. 여기랑 여기 또 비닐도 안 뗐고, 뭐 신차 뭐 소모성까지 에이에스까지 다 살아 있어서 어, 구매해 가시면은 돈 안 들고 오래 오래오래 탈 것 같은 그런 차량인 것 같고, 이게 그 원래 중고차가 경차가 이전비 면제인데 이 법이 바뀌어서 그 천이백오십만 원 초과되는 차량은 이전비가 발생을 해요. 그래서 오십, 그 사 퍼센트 계산해서 오십만 원만 면제해주고 오십만 원에 초과되는 금액만, 이 차량은 거의 한 십만 원 돈 이전비가 발생된다는 그런 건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차는 괜찮기 때문에 감가도 좀 많이 된 것 같고 괜찮기 때문에 자신 있게 제가 추천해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. 어떠셨나요? 안전이면 안전, 상태면 상태, 그리고 금액전까지 매력이 있고 사고도 없고, 그리고 흰색이잖아요. 차는 흰색이 이쁜 것 같더라고요. 이 차량이 궁금하시면은 저희 수원중고차 우먼카 대표번호 있죠? 일육칠공 공구오육으로 전화주시면은 저희가 시운전이라든지, 그리고 뭐 이제 고객님이 올 수 없으면 저희가 탁송 거래까지 다 하니까 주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이상으로 중고차 판매를 꿈꾸는 수원중고차 우먼카 최승 과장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